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오늘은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믿기 힘들고 실제로 조롱을 많이 받았던 성경 기록 중에 하나는 아마도 노아의 방주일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방주에 실으라고 명령하시죠. 그런데 그 많은 동물들을 실을 만한 공간이 충분히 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내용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칠 절과 이십 절 말씀을 근거로 오늘날 지구상에 살아있는 동물 중 이 범주에 해당하는 것은 우리가 소위 포유류, 조류, 그리고 파충류와 양서류라고 부르는 것들로서 이들 모두를 합한 종의 수는 대략 만 칠천육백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동물들은 오늘날의 기준으로 포유류 삼천오백 종, 조류 팔천육백 종, 파충류와 양서류 오천오백 종의 동물들입니다. 암수 한 쌍씩으로 계산을 하면 총 삼만 오천이백 마리이죠. 그렇다면 왜 물에 사는 동물들은 포함시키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물에서 사는 동물들이 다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물고기, 피낭동물, 불가사리와 같은 극피동물, 홍합이나 굴과 같은 연체동물, 말미잘과 같은 강장동물, 해면동물, 원생동물, 그리고 바닷가지의 새우, 게 등과 같은 절지동물들, 대부분이 바다에서 사는 동물들이죠. 그렇다면 고래나 바다 표범은 포유류 아닙니까? 포유동물 중 고래나 바다 표범과 같은 일부 동물들은 물에서 사는 동물들입니다. 악어와 바다거북 같은 파충류도 그러하죠. 양서류도 모두 다 방주에 올라갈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요? 마지막으로 곤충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곤충들은 매우 크기가 작아 방주에 탔다 하더라도 적은 공간을 차지했을 것이고 삼만 오천 종의 벌레들과 같이 방주 밖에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곤충과 벌레들은 홍수시 떠다니는 거대한 나무 매트 등에 붙어서 또는 알이나 유충 상태로 충분히 생존할 수 있었죠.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되십니까? 마지막으로 방주의 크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길이가 약 백사십 미터, 넓이가 이십삼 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사 미터입니다. 이는 미국의 철도 화물 차량 오백이십이 칸에 해당하는 크기입니다. 그런데 화물 차량 한 칸에는 대략 이백사십 마리의 양을 실을 수 있다고 하니 방주 안에 양을 싣는다면 자그마치 십이만 오천이백팔십 마리의 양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방주에 실릴 삼만 오천이백 마리의 동물들의 크기는 각기 다르겠지만 과학적인 계산에 의하면 이들은 크기 순으로 배열하였을 때 중간에 위치하는 동물은 대략 조그만한 쥐의 크기에 해당되며 양보다 더 큰 동물은 대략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들 동물을 각종의 수대로 한 쌍씩 싣고도 그 두 배 이상의 충분한 공간이 방주에 남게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아마도 방주에 남는 공간에는 노아의 식구와 동물들이 먹을 식량과 그들의 배설물 그리고 통풍을 위한 여유 공간으로 쓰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하고 공부하는 자는 믿을 수밖에 없다는 누구의 말처럼 막연한 추측을 떠나 실제로 계산을 해봄으로써 우리는 성경의 정확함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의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